안녕하세요. 작가 김시현입니다. 오늘은 책 읽기가 만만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책을 열심히 읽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읽어야 될지 모르겠고 책만 펴면 너무 어지럽고 졸리고 좀처럼 꾸준하게 책을 읽지 못하겠다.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정말 쉽고 간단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책 읽기를 쉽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책 읽기가 만만해지는 방법 첫 번째는요. 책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책하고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책이 몇십만 권이 있는 도서관에 가도 한 권도 책을 고르기가 힘들거든요. 그만큼 책하고 친하지 않다는 얘긴데요. 책을 일단 많이 접해봐야 돼요. 책을 접한다는 게 책을 많이 읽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책 표지에 익숙해지고 책의 질감에 익숙해지는 과정 같아요. 그래서 나는 책을 보면 정말 편안하다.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이 많았다. 이런 기분이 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무엇인가 익숙하고 편안해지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책하고 사귄다고 생각을 하시고 책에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책 읽기도 굉장히 몸으로 익히는 스킬 같아요. 뭔가 친해지고 익숙하기 위해서는 항상 시간이 걸리니까요. 책과 익숙해지는 시간을 점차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독서가 만만해지는 방법 두 번째는요. 책을 완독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책을 펼쳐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지 않아도 돼요. 완독의 부담감을 없애는 게 저는 만만한 독서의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책을 펴서 목차를 펴고 원하는 부분, 읽고 싶은 부분만 읽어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아, 내가 보기에 이거는 좀 읽고 싶다. 괜찮은 부분 같다. 발췌독 하셔도 괜찮습니다. 책 읽기가 만만해지는 방법 세 번째는요. 책을 항상 쌓아두는 거예요. 주변에 책이 많이 있어야 또 읽고 싶어지거든요. 또 책을 쌓아두면 아, 언제 저거 다 읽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금방 다 안 읽으면 어때요? 그냥 쌓아두는 것만으로도 그냥 책이 보이는 거잖아요. 익숙해지는 거고. 그래서 책을 쌓아두고 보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면서 책 제목도 보고 표지도 보면서 그러면서 책이 점차 나에게 익숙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책이 만만해지는 독서 방법 네 번째는요. 책을 여러분들이 딱 15분만 읽어보세요. 사실 우리가 하루에 15분도 독서를 못할 때가 많거든요. 이렇게 짬 시간을 활용해서 독서를 하면은 독서의 부담감이 많이 희석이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오랜 시간 집중은 못해도 15분 정도는 다 집중을 할 수 있거든요. 하루에 15분으로 시작해서 한 달 동안 그게 이어진다면 정말 꽤 많은 책을 읽게 되겠죠.
한번 페이지 수를 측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15분이 큰 시간이거든요. 독서가 쉽고 만만해지는 방법 다섯 번째는요. 모르는 어휘가 많이 등장하거나 하품이 나온다거나 정말 재미가 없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다. 그런 책은 끝까지 안 읽으셔도 됩니다. 그냥 덮으세요. 재미없으면 중단하는 겁니다. 재미없는 책은 그 자리에서 바로 덮어버리고 다음 책으로 넘어가세요. 독서가 만만해지는 방법 여섯 번째는요. 책을 읽을 때 순서를 거꾸로 읽는 겁니다. 맨 뒤에는 역자 후기나 저자가 쓴 맺은말이 있거든요. 번역서 같은 경우에는 그 번역하시는 분들이 후기를 쓴 부분이 있고요. 보통 저자가 맺은말을 쓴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역자 후기나 맺은말부터 읽어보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그 책의 전체적인 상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느낌이 오는 거죠. 아, 이런 책이 이런 내용이었구나. 그리고 역자 후기를 읽어보면은 그 번역가가 이 책을 얼마나 재미있게 읽었는지 사실 역자 후기에 다 드러나거든요. 책을 읽으실 때 이 방법을 쓰셔도 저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서가 만만해지는 방법 일곱 번째는요. 속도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책을 빨리 읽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내 속도대로 읽는 게 정답입니다. 내가 책 읽는 게 너무 느려서 속독술이나 속독법 같은 거 배워야 되는 거 아니냐. 책을 빠르게만 읽는 건요, 오히려 책을 읽는데 방해가 됩니다. 제가 정독의 중요성에 관한 영상을 제작한 게 있어요. 여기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책을 만만하게 읽는 방법 여덟 번째는 책을 노트처럼 쓰는 겁니다. 저는 책에 밑줄을 막 긋고 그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책에 적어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책을 보고 있어요. 이렇게 표시할 부분 바로 붙여버리기도 하고 중요한 부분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기도 하고 이렇게 밑줄도 그어 놓습니다. 밑줄을 팍팍 그어야 책 읽는 재미가 생겨나거든요. 그리고 책을 이렇게 노트처럼 활용하는 거는 책 읽기의 효율을 극대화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밑줄을 그을 때 이 책이 바로 내 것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책을 읽다가 떠오르는 생각 같은 게 있으면 바로 여백에다가 메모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책은 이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책이 되잖아요. 독서가 만만해지는 방법 아홉 번째는요. 나 이 책 읽었다고 자랑하는 겁니다. 지금 보고 있거나 완독하지 않아도 좋아요. 책 이렇게 읽고 있는 책 표지 사진을 찍어서 SNS에 책 표지 올리면 읽은 책을 자랑하는 걸 수도 있고 내가 이런 책을 읽었다는 기록이 남을 수도 있잖아요. 독서가 만만해지는 방법 10번째는요. 책을 같이 읽는 거예요. 책을 같이 읽는 게 뭐예요? 라고 질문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내 주변에 책 읽는 사람이 많아지면 내가 자연스럽게 책에 대한 정보도 얻게 되고 책을 읽는 분위기도 조성하게 되고 여러모로 독서량이 훨씬 많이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주변에 같이 책 읽는 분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초연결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인 사고혁신연구소에서 같이 책 읽기를 합니다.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라는 걸 하는데요. 벌써 2기를 모집하고 있어요. 하루에 한 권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한 권 책을 만나는 겁니다. 새해만 되면은 이제 똑같은 계획 세우잖아요. 독서를 할 거야, 운동을 할 거야, 외국어 공부를 해야지. 하지만 이게 오래 못 가고 흐지부지 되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이게 여럿이서 하면은 훨씬 달성하기가 쉬워지더라고요. 여러분도 2021년에 독서를 목표로 세우셨다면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에 참여하셔서 독서가 만만해지는 독서 습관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는요, 66일 동안 하루에 한 권의 책을 만나는 겁니다. 집에 사놓기만 하고 한 번도 안 열어본 책도 있잖아요. 그런 책을 이번 기회에 한번 열어보는 거예요. 매일 다른 책을 만나도 좋고요. 한 페이지만 읽은 것도 책 읽은 거죠. 한 권을 매일매일 나눠서 읽을 수도 있고요. 하루에 책 표지 여러 권 올려도 되고요. 커버 챌린지 66일 동안 하는데 너무 부담스럽다, 하루도 안 빼먹고 어떻게 이걸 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루 이틀 빼먹으셔도 돼요. 그래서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는 하루에 한 번 이상 여러분들이 읽은 책의 표지를 올리시면 됩니다. 남들이 무슨 책 읽는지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더라고요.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에 성공하신 분들께는 제가 어디에서도 밝히지 않았던 저만 알고 싶은 비밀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그 책이 왜 저만 알고 싶었던 책인지 이유와 함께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는 11일마다 총 6번 내가 완수율이 어느 정도인지 중간 점검을 해드려요. 저는 책 읽기가 부담스러운 이유가 독서가 공부 같다는 관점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오랫동안 책을 그냥 공부로만 생각을 해왔잖아요. 그런데 제가 읽은 책은 조금 다르거든요. 책은 그냥 즐기셔도 돼요. 우리가 학창시절에 했던 공부와는 좀 많이 다르거든요. 1일 1책 북커버 챌린지 참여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남겨놓을게요. 여러분이 1일 2책 북커버 챌린지에 꼭 참여하셔서 책 읽기가 만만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책과 관련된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